믿고 보는 작가님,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작가님, 현실적인 소설, 입체적인 등장인물들부터 약 빨고 쓴 개그물까지 어떠한 방식의 소설도 잘 쓰는 만능 작가님. 하지만 그만큼 호불호도 심하게 갈리는 작가님. 오늘은 백수귀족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조아라에서 권투사 칼리를 시작으로 킬더 드래곤, 둠 브레이커, 바바리안 퀘스트, 지옥과 인간의 대결까지 총 다섯 편의 작품을 연재하셨습니다. 작가님의 주요 특징은 크게 현실적인 스토리와 매우 입체적인 등장인물들을 꼽을 수 있는데, 이것이 가장 잘 드러난 작품이 킬더 드래곤과 바바리안 퀘스트입니다. 킬더 드래곤에서는 인간과 드래곤의 전쟁을 그리고 있고, 드래곤이라는 강대한 적이 나타났음에도 하나로 뭉치지 못하는 인류와 무작정 나쁜 놈, 착한 놈은 없다는 걸 보여주는 인물들, 그리고 영웅, 히어로물이 아닌 판타지임에도 전쟁물이라는 걸 보여주는 현실적인 전개들은 자연스럽게 작품을 어둡게 만들어줍니다. 눈에 띄는 것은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의 정신적 성장입니다. 극초반부 주인공과 후반부 주인공의 성격을 대조해보면 눈에 띄게 성장하고 현실을 받아들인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이는 바바리안 퀘스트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세 번째 작품 둠브레이커에서는 현대 판타지의 매우 악랄하고 이기적인 주인공으로 진행을 하는데, 이곳에서는 특이하게 주인공의 정신적 성장은 없지만 주인공 주변 인물들, 빅보와 주인공 제자에게서 그게 나타납니다. 이 작품들은 후반부에 메인 세계관이 나오며 엄청난 반전과 결코 평범하지 않은 결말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바바리안 퀘스트에서는 이 세계 배경이나 마법과 오러, 몬스터, 엘프와 드워프 같은 이종족이 없는 이 세계를 보여줍니다. 등장 세력, 제국이나 야만인들, 주변 지형은 역사적 어느 시대에 비교할 순 없지만 스토리는 굉장한 현실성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나오는 전쟁은 매우 역사적으로 진행됩니다. 요즘 소설에서 보기 힘든 병참과 농경사회의 징집이란 상황, 병사들의 사기, 정말 이 분야에 관심이 있어 찾아보지 않으면 알기 힘든 역사적이고 현실적인 전개를 보여주고 등장하는 군대수도 현실적입니다. 툭하면 수십만 대군, 백만 대군이 튀어나오는 다른 여타 판타지와는 다르게 현실적이며 마법과 오러가 없는 현실, 역사 속 항우, 여포, 사자왕 리처드 일 세와 같은 인물들은 어떻게 그런 무력형 장군일 수 있는지, 혼자서 백 명은커녕 열 명도 상대하기 힘든 게 현실인데 그런 한 명의 사람이 수만 명이 있는 전쟁의 판세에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중세시대의 판금 갑옷이 얼마나 위력적이었는지 등을 매우 매우 잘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실적인 작품인 만큼 취향에 맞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가장 최근작인 인간과 지옥의 대결에서는 그동안의 작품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로테스크하고 잔인하며 색드립도 많지만 매우 재미있는 개그물을 보여줘 이런 것도 쓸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아예 대놓고 개그물이기에 글의 개연성은 이상하지만 개그물에 나오는 세계관과 설정들은 매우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분명히 실력 있는 작가라는 걸 보여주죠. 현실적인 소설도 무거운 소설도 개그물도 이기적이고 악랄한 소설도 모든 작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마지막까지 페이스를 잃지 않고 완결까지 깔끔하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작품에 호불호가 갈릴 만한 요소가 껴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이 강하게 드러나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분명히 보기 힘들고 재미없는 작품이지요. 오늘은 백수귀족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작품의 특성상 호불호는 좀 갈리지만 그게 취향에 맞는다면 믿고 보는 작가님이 한 분 더 추가되실 수 있을 겁니다.